영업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우선 에어포이 어떤 제품인지 설명니다에어포프는에어포에어포와 아, 전원이 필요하지 않은 비전기 제품입니다. 원이 필요하지 않 電源,を電源を使わないで使えるものですね。そしてゴムポンチェが大きい,い,いので、エアカンパンボードは、エアカンパンよりも手軽です。パダパン、ネブ、チューブ、えーと床に置くあの台ですね。 대토튜브 외측 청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어 간판과 마찬가지로 에어 간 에어 간판よりも 아 에어 간판과 마찬가지로 청갈이 교체가 가능합니다. 에또 뭐랄까 위에 위에 표시 표시하 부분을 바꾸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음에는 에어팝이 아, 매출 성장입니다. 에 수익은 주력 3품인 에어 아, 16, 간판에 비해 상품であるエアエア看板に比べて 에어, 매출이 부진합니다. 매출가가まだ少しちょっと低いです. 아, 아아,ちょっと, <laughs> 2.16. 2006년부터 2018년까지는 2018년まで全体1% 내외밖에 매출이 없었습니다. 1% 2% 정도しか 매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2020년에 2020년에 들어오면서 트루형 오리지널 저염물의 대량 증산으로 스타일이 들어오면서 첨율이 올랐습니다. 수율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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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율이 올랐습니다 2%、2.36%に上がりました。顧客ケットは3あの満足度がかなり上がってきています。3信あ、三分の3分信3げてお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の3分の3分の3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3分の 그 경험을 통해 무한한 기소 주지 때 무한한 제작 가능성을 무, 실감했습니다. 무한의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며칠 푸짐의 원인은 아가 인으로서 3분에 대한 이해와 에 대한 이해와 まず認知度입니다認。認知度が低かったため、これをあの原因だと思っています。中部編のエアカンパンも同じようにオリジナル手造り製造が可能だ可能ですが、大部分の顧客とかに知らないあ顧客が多いです。まだ認知度が低いです。 또 지금까지는 사이트 내에서 ト内であまりさ지てい어か지たの어一度が低어ったですえいろはんわにんのへいがあき解決するために二해じけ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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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計番目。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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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番目。ク番目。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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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の目。一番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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目。 원레스테디셀러 상품을 구입하시는 고객에게 저희 쪽에서 리뷰 할인 제안을 별로 하지 않지만 리뷰 카이테 주레레바 あのと形提案をしています。 아, 그 하지 않지만 별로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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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지만. 안으로는 <laughs> <laughs> 적극적으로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됩니あ안 됩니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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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디자인 팀 박효진님과 같이 디자인 박효진 선또 있으니 카테고리 메인 페이지의 리뉴얼 계획 담입니다. 하 계획です. 앞 앞서 받은 리뷰 리뷰 활용하면서 리뷰를 활용하여 리뷰를 활용하여 리뷰를 활용하여 리뷰를 활용하하여 리뷰를 계획이 계획 2 영업을 강화하겠습니다. 영업을 강화합니다. 무늬를 해온 고객에게 아프터 플로우를 실시하겠습니다. 아프터 퍼로우를 채택합니다. 이제까지는 답변을 드린 후, 편지의 뒤에 고객에게 연락을 기다리는 것뿐이었지만, 그로 연락을 잔뜩 듣기밖에 없었습니다.